여러분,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오늘은요, 자, 부여 연꽃축제를 특집으로 한번 인사를 한번 드려볼게요. 자, 여행전문리포터 강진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어저께 잘 지내셨어요? 계룡산 어저께 잘 봤어요? <laughs> 아이고, 나도 다리 아프고 아주 그냥 어제 그냥 집구석 가서 그냥 꼴까닥 그냥 바로 쓰러졌습니다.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여러분, 폭염입니다. 그래도 여러분을 위해서 제가 연꽃축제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자, 한번 볼까요? 갑시다. 출발! 네. 어이구, 보세요. 어이구. 야, 이거 봐라. 아이고, 참 꽃 이쁘네. 야, 저기까지 계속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내 부처님을 믿는 사람이잖아요. 불교 신자. 불교 신자들은 이 연꽃을 상당히 좋아합니다. 예, 예. 그쵸? 우리 동자 스님부터 해가지고 불교, 예, 남관센보살입니다. 옴마니 반메. 자, 여기 촬영하는 사람도 많죠? 오늘. 오. 자, 여기 넓은 평야니까, 예, 14일까지 행사하나 봐요. 자, 연꽃 한번 감상하십시오. 오, 야, 기가 막히네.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오, 야. 야, 연인과 함께, 애인과 함께 하면 너무 좋겠는데요. 예. 사랑합니다. 우리 부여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여기 연꽃축제 놀러와. 정말 좋아요. 예. 야, 여기도 좋고, 예. 꽃이 이쁘네. 야. 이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이쪽은 또, 꽃이 또 저거네. 아, 저 사진작까지 찍은 거 봐요. 예. 예, 꽃이 이제 요거는 빨갛고, 빨가네, 빨가네. 야, 참, 꽃 중에 연꽃 참 좋아요, 여러분, 예. 자, 사방에 지금 연꽃입니다, 지금요. 예. 계속 감상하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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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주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예. 날씨도 따뜻하고. 난 여름을 좋아해요. 겨울 싫어, 무서워. 여름이 좋아. <laughs> 자, 코스모스도 좀 있네요. 어이, 야, 참 이쁘다. 아, 참, 참. 예, 코스모스, 이제 벌써 코스모스가 켰냐? 쭉쭉쭉쭉쭉쭉쭉. 어이구. 예. 자, 연꽃. 예. 쭉 있습니다, 지금 계속. 여러분. 자, 송지원 씨, 우리 송지원, 송은준 씨, 우리 JJ 씨, 최현진 누님, 자, 이성희님, 자, 연꽃 구경하십시오. 예. 놀러 못 오시더라도요, 집에서 편안하게 보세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예. 계속해서 연꽃을 계속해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오늘.
특별쇼입니다. 자, 감독님. 자, 대구방송 감독님. 자, 이거 빨리 올려주십시오. 큐. 오, 요거 봐라. 요거 이쁘다. 오, 야. 자, 리포터 강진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여 연꽃축제입니다. 네. Thank you.